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제 하루도 잘 보냈나요? 오늘 2월 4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역대상 6장 32절 말씀인데요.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때까지 회막에서 찬양을 맡았습니다. 성막은 회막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들은 규칙에 따라 일을 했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나요? 이제 솔로몬이 나오고, 솔로몬이 어떤 일을 했죠? 바로 여호와의 성전을 짓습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역대하에 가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성전이 있기 전까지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바로 성막이라는 곳이 있었고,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찬양을 맡은 사람들이 어떻게 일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규칙에 따라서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앞부분에 보면은 이제 회막에서 찬양을 했던 사람들, 그 중에서 중요한 사람들, 그 명단 이름들이 족보가 쭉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규칙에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규칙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는 그러한 규칙에 따라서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목사님과 함께 나누고 싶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은, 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제 앞으로 이제 자라서 이제 어른이 되고 일을, 직업을 가지게 될 텐데요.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고, 또한 그 직업, 그 일을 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 규칙도 있고 어떻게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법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일을 할 때에 그 규칙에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라는 그 규칙에 따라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어떤 일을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찬양팀이라든지 율동팀이라든지 아니면 학생으로서 이렇게 우리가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때로는 기도하는 일을 맡을 수도 있고 찬양하는 일을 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할 때 우리가 규칙에 따라서, 그 규범에 따라서 우리가 일을 해야 함을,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내가 편한 대로 할 수도 있어요. 때로는 그것이 더 좋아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특별히 우리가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보게 되면 바로 예배 드리는 일이 있을 겁니다.
그 예배 드리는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대로, 특별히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 생각, 내가 편한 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규칙대로 그렇게 예배 드리고 또한 일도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문제는 풀어보시고요. 네, 함께 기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생각, 내가 편한 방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방법대로 성실하고 진실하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할 수 있게 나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방법과 규칙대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내일 만나겠습니다. 사랑해요.